하나, 둘, 셋. 자, 문장 연결사의 생략. 독해 출제 포인트 그럼 12번 완전히 암기했냐 너는? 지금? 한 것 같긴 해. 그지? 항상 독해 출제 포인트 12번이 먼저 완벽하게 된 다음에 이걸 갖다 할 거니까 이거에 대해서 예문으로 보강 수업을 할 거니까. 자, 문장 연결사의 생략. 그지? 독해 출제 포인트 12번을 먼저 하고 나서 이게 완전히 된 다음에 이걸 해야 돼, 지금. 자, 그러면 논리 순서 떠올려봐. 자, 모든 문장의 본동사 몇 개? 지금 이 이론 그대로 떠올라야 돼. 모든 문장에는 동사가 한 개. 그리고 우리가 그걸 편의상 본동사라고 부른다. 오케이? 그 다음에 본동사 외에 보조동사가 늘어나려면 그 개수만큼 뭐가 필요해? 즉, 본동사 외에 보조동사가 늘어나기 위해서는 그 개수만큼 문장 연결사가 필요하다. 그지? 이걸 공식하면 동사의 수 마이너스 문장 연결사의 수는 1. 그리고 그 1은 당연히 뭐야? 본동사. 그럼 1보다 작은 경우 0은 불가능하지. 왜? 동사가 없는 문장은 세상에 없으니까. 자, 그럼 1보다 큰 경우 2, 3, 4. 이건 원래 안 된다고. 그죠? 원래 당연히 안 될 거 아니야. 근데 예외적으로 언제 된다? 문장 연결사가 생략될 때. 요 이론 우리가 지금 독해 출제 포인트 12번에서 이미 배웠으니까. 근데 거기서는 이제 우리가 챕터별로 이걸 갖다 섞어 해놨으니까 여기서는 랜덤으로 섞어서 좀 보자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우선 기호 정리 먼저 하면 본동사는 항상 뭐야? 네모로 표시해라. 보조동사는 세모로 표시하고 거기다가 1, 2, 3, 4, 5를 써. 그 다음에 문장 연결사는 동그라미 표시하고 역시 1, 2, 3, 4, 5. 그러면 요 1번이 요걸 만들어낸 거겠지. 그렇잖아. 문장 연결사가 있어야만 그 개수만큼 보조동사가 생길 수 있으니까 문장 연결사 1번이 나오면 보조동사 1번이 있는 거고 문장 연결사 2번이 나오면 보조동사 2번이 있고 이건 항상 짝이 되겠지. 그럼 당연히 뭐야? 얘는 번호가 필요 없는 거고. 됐지? 응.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지금 여기서 보다시피 문장 연결사의 생략, 그래서 접속사하고 관계사를 보는데 이렇게 문장 연결사가 뭐야? 본동사를 제외한 보조동사를 만들어내는 거. 그게 문장 연결사야. 그리고 그의 대표 선수는 접속사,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하고 관계부사를 포함한 관계사, 그 다음에 의문사, 동격 that. 이게 거의 99%라고. 근데 실제로 이건 크게 안 중요해. 물론 동격 that은 생략된단 말이 있는데 실제 시험에서 거의 생략이 안 된다고. 따라서 얘들은 생략이 거의 안 되니까 그대로 보면 되잖아. 문제는 뭐야? 얘들이 생략이 되는 거니까. 뭔 말이지? 아니, 우리 눈에 보이면 그대로 해석하면 되지. 근데 문제는 뭐야? 안 보이니까 그걸 다시 살려 부활시켜주는 거지. 그게 우리가 독해 출제 포인트에서 문장 연결사 여기 12번에서 봤던 이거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보충 수업을 갖다 계속 진행해 나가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문장을 갖다 예를 들면 내가 1번부터 뭐 500번까지 할 거야. 근데 나는 50번 정도 돼서 완성됐어. 그럼 더 들을 필요가 없는 거지. 그잖아. 근데 50번을 했는데도 안 돼. 그럼 100번까지 하는 거고. 그래도 안 돼. 150번까지 하는 거고. 오케이. 자, 그러면 요 틀에다 그대로 가둬보자. 자, 그럼 문장 연결사 우리가 배웠네.
우리가 배웠다시피 얘들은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접속사는 언제 생략된다? 요런 형태로. 그잖아. 접속사가 생략되려면 앞에 동사나 형용사가 나오고 접속사가 나오고 물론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겠지. 완전한 문장. 그지? 자, 관계대명사는 요 3번으로 이어질 거고 관계부사는 요 2번으로 이어질 거고 요 그림 다 그렸으니까. 그지? 관계부사가 생략될 때는 앞에 시간, 장소, 이유, 방법 명사가 나오고 역시 뒤에 뭐야? 완전한 문장이 뜨겠지. 그지? 자, 관계대명사는 둘로 쪼개야 돼. 관계대명사는 주격, 목적격, 소유격이 있는데 이 중에서 생략 안 되는 건 어떤 형태? 이거는 생략이 안 된다고 해. 따라서 우리는 이 두 경우만 잡으면 되지. 자, 그러면 주격 관계대명사 경우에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한꺼번에 생략이 돼야 돼. 그러면 앞에 명사가 있고 뒤에는 뭐야? 형용사 또는 분사가 뜬다라는 거지. 반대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면 앞에 역시 명사가 있고 뒷문장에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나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가 비어야 되겠지. 됐지? 자, 요 이론은 이제 다 정리가 됐고. 자, 그러면 이제 뭐야? 계속 무한 반복해서 적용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수학으로 따지면 공식은 다 왜 써? 예제풀이만 계속하면 되는 거지. 자, 여기서 접속사는 이렇게 that절이 목적어나 보어로 쓸 때 접속사 that이 생략되면 1번, 관계부사가 생략되면 2번, 그다음에 관계대명사 중에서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면 3-1번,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면 3-2번. 요 그림에 걸리는지만 그대로 보자고. 자, 1번. 자, 이거 동영상 보는 사람은 먼저 5개씩 끊어서 또는 10개씩 끊어서 자기가 먼저 해야 돼. 10분, 20분 긁고 나서 이렇게 해, 자기가 스스로. 어, 나가 이거 확실히 잘 됐어. 그럼 동그라미. 어, 좀 자신이 없어. 그럼 세모. 모르겠다. X. 이렇게 표시를 하라고. 이 문장 문장마다. 뭔지? 어, 이건 내가 확실하게 문장 연결사의 생략이 보인다. 동그라미. 어, 잘 찝찝하다. 세모. 모르겠다. X. 그래서 세모하고 X만 복습을 하면 되니까. 그리고 선생님이 그 세모하고 X만 봐주면 되잖아. 체크를. 자, 1번. 자, 그럼 번호를 불러봐. 1번은 이렇게 하자. 접속사가 생략되면 1번. 관계부사가 생략되면 2번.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면 3-1번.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면 3-2번이라고 불러보자고. 자, 얘는 몇 번이야, 1번은? 1번. 얘는 1번에 해당되겠지? 자, 그럼 접속사 that이 생략됐다라는 거잖아. 자, 본동사가 뭐야? 자, 우리는 아까 약속했어. 본동사는 네모, 보조동사는 세모, 번호. 문장 연결사는 동그라미. 자, 본동사가 뭐야? 그지? 얘가 본동사잖아. 보조동사는? 그럼 얘가 보조동사잖아. 1번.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은 뭐야? 동사의 수 마이너스 문장 연결사의 수는 1이 돼야 되잖아. 즉, 보조동사가 나오려면 그 개수만큼 문장 연결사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얘는 없잖아. 그럼 뭐야? 문장 연결사의 생략. 그지? 그러면 요 네 개 중에 하나에 걸릴 거라고. 그지? 그럼 너는 이걸 걸렀잖아. 그럼 이게 걸리려면 그 생략된 애가 어디에 있어, 지금?
그지? 지금 여기에 이렇게 that이 있는 거잖아. 자, 그러면 요 형태에 걸리나 봐봐, 이제. 앞에 동사, 형용사 있어? 있잖아. didn't know란 동사 있잖아. 뒤에 완전한 문장 주어 동사 떴어? 떴잖아. 얘가 S, 얘가 V, 얘가 O. 완전한 문장이 떴잖아. 따라서 뭐야? 접속사 that의 생략. 자, 우리 that의 용법에서 접속사 that 해석하는 방법 배웠잖아. 어떻게 하면 돼? that 이하를 동사하다, that 이하가 뭐냐면 그대로 걸면 되지. 나는 that 이하를 몰랐다. that 이하가 뭐냐면 네가 정책을 바꾼 것을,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렇잖아. 그 다음에 2번하고 3번 해석 똑같잖아. 어떻게 하면 돼? 어떤 명사냐면. 그렇잖아. 관계사는 무조건 어떤 명사냐면 이렇게 걸어버리면 되니까. 따라서 1번, 2번, 3번 해석이 너무 간단한 거야. 2번, 3번 3-1이든 3-2든 무조건 뭐야? 어떤 명사냐면 이렇게 해버리면 되고 1번은 뭐야? that 이하를 동사 또는 형용사하다. that 이하가 뭐냐면 이렇게 걸어버리면 되지. 나는 that 이하를 몰랐다. that 이하가 뭐냐면 네가 정책을 바꾼 것 이렇게 되겠네. 그치? 응. 자, 지금 이걸 갖다가 너도 마찬가지야. 지금 선생님 앞에는 이게 현장 강의를 해주겠지만 이제 동영상 들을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아? 네가 먼저 한 문장 하고 바로 한 문장 틀어서 들어. 그리고 이게 됐잖아. 그럼 이제 통과했잖아. 틀렸으면 복습하고 맞았으면 바로 통과잖아. 그럼 뭐야? 동영상을 멈춰. 그리고 2번을 네가 바로 하는 거지. 이렇게 하나씩 해야 비교가 아주 정확하게 된다고. 10개 해보지 말고 하나하고 동영상 비교하고 하나하고 동영상 비교하고 이렇게 하는 게 제일 효과가 크다고. 모든 게 마찬가지. 선생님 강의는. 문제풀이 동영상을 들을 때도 한 문제 스스로 풀어보고 첨삭하고 한 문제 그럼 개인과 아예 동영상을 듣는 거하고 똑같잖아, 실제로. 오케이? 자, 2번. 동사 몇 개야 우선? 뭐하고 뭐야? Is하고 is잖아. 그럼 뻔하잖아. 본동사는 영어에 몇 개? 한 개밖에 없잖아. 그럼 우선 본동사를 무조건 찾으라고. 본동사를. 자, 본동사 뭐야? 앞에 거야, 뒤에 거야? 본동사가 뒤에 거야? <laughs> 그지? 자, 그럼 이제 복잡해지는 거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생각해봐. 영어에서는 본동사를 기준으로 왼쪽은 주어, 오른쪽은 목적어 아닌 보어 이 공식에 걸리게 돼 있어. 그렇겠잖아. 생각해봐. 1형식은 어떻게 생겼어? SV잖아. 2형식은 SVC, 3형식은 SVO, 4형식은 SVIODO, 5형식은 SVOC. 즉 무조건 모든 영어의 문장은 왼쪽은 주어고 오른쪽은 목적어 아닌 보어잖아. 자, 그러면 네 거에 의하면 어떻게 돼버려? 여기가 전체가 주어가 돼버린다고 지금. 이해돼? 잘못 잡은 거야. 이렇게 네가 이 표시만 한 걸 보면 내가 네한테 해석을 시켜볼 필요도 없다니까. 이 표시만 보면 네가 해석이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바로 알 수 있다고 지금. 이해돼? 이미 이건 그럼 넌 틀려본 거야 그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우선 네가 연필로 너는 이렇게 하고 이걸 세모를 이렇게 쳤을 거 아니야, 예를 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반드시 빨간 이 연필 자국을 놔두라고. 그래야 내가 틀린 태가 나니까. 뭔 말이지? 그래 놓고 선생님이 고쳐준 걸로 빨간 펜으로 고쳐. 자기가 할 때는 연필이나 검정색 펜. 틀린 건 선생님 펜으로 빨간 펜. 그래서 연필하고 빨간 펜이 똑같아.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잘 푼 거지.
근데 연필하고 빨간 펜이 틀려. 그럼 뭐야? 잘못 푼 거지. 그럼 그것만 복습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항상 공부할 때는 세 개로 나눠. 확실히 안다, 애매한다, 모르다. 그래서 이 두 개만 공부하면 되겠지. 오케이? 자, 그럼 연필 지우면 절대 안 된다. 그래야지만 내가 복습할 때, 아, 내가 어떤 식으로 착각을 했구나, 이걸 알 수가 있다고. 자, 그러면 실제로는 얘가 본동사야. 그리고 여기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지. 그럼 얘 아까도 여기서 마찬가지야. 얘가 세모 one이니까 여기에 있는 that이 동그라미 one이었고 얘가 얘를 만들어준 거지. 즉 보조동사는 문장 연결사가 있어야만 나올 수 있잖아. 따라서 이 changed라는 보조동사는 얘 때문에 나온 거라고. 그럼 생각해봐. 선생님, 그럼 본동사를 기준으로 왼쪽은 주어, 오른쪽은 목적어. 이 공식이 여기 걸리나요? 걸리지. 얘가 본동사니까 얘는 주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가 뭐야? 목적어. 이 공식에 걸리잖아. 본동사를 찾으면 왼쪽은 주어, 오른쪽은 목적어 아니면 보어라고. 얘도 마찬가지지. 자, 니 건 완전 잘못돼 버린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왼쪽. 여기서 이제 얘는 전명구고. 얘가 주어, 본동사, 이 오른쪽이 뭐야? 주격, 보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본동사를 기준으로 왼쪽은 주어, 오른쪽은 목적어, 보어 공식이 걸린다고. 근데 이걸 잡으니까 이상해져 버린 거지, 지금. 동네에 침범이 돼버린 거야. 침범, 남의 동네로. 자, 그러면 얘가 문장 연결사 one이니까 얘가 보조동사 one, 얘가 얘를 만들어낸 거지. 그러면 이거에 해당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러한 문제에서 유일하게 확실한 것은 that 이하이다. That 이하가 뭐냐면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 되잖아. 우리가 배운 해석 그대로. 자, 이러한 문제들에서 어떤 막 사회 현상이나 막 이런 거에 대해서 인생에 대해서 막 이야기를 했어. 그래놓고 결국 한 말이 뭐야? 야, 결국 세상에 유일한 확실한 것은 that 이하이다. That 이하가 뭐냐면 어느 것도 확실하지 않다는 것. 즉, 어느 것도 확실하지 않다는 것. 그것만이 확실하다는 거야. 뭔지 알겠지? 지금 여기는 완전 잘못된 거야. 그럼 너는 1번은 동그라미지만 2번은 세모나 X에 해당이 되니까 이건 다시 복습을 해야 되겠지. 오케이? 항상 강의를 듣고 나면, 그지? 자, 첫 번째 강의는 반드시 한 문장씩 먼저 해보고 첨삭받고, 먼저 해보고 첨삭받고, 틀리면 바로 복습. 그럼 여기를 복습 안 하고 일로 넘어가지 말아라고 너는. 뭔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만 가면 되겠지. 자, 3번 동사 몇 개야? 이 cheat code는 그냥 cheat code라고 해석해도 돼.
두 개,
어? 두 개 불러.
어,
그지? 얘하고 그지?
discover,
얘가 되겠지. 자, 본동사 누구야?
discover.
그지? 그럼 여기서 또 틀려버리는 거야, 지금. 이게 독해가 엉망이 돼버리는 거야, 지금. 그럼 얘가 만약에 본동사라면 이 왼쪽이 다 주어가 돼버리잖아.
잘못 말했.
그지?
네.
응. 얘가 본동사, 얘가 보조동사. 자, 그러면 동사가 두 개 나왔으니까 즉 세모 one이 있는데 동그라미 one이 없잖아. 문장 연결사 one이 없잖아. 그럼 문장 연결사 one을 찾아내면 되잖아. 그럼 무조건, 자, 간단하다니까. 모든 문장에는 본동사 하나는 무조건 있다. 근데 본동사를 제외한 보조동사가 나오려면 그 개수만큼 문장 연결사가 필요하다. 근데 얘는 세모 one인데 동그라미 one이 없잖아. 문장 연결사 한 개가 없잖아. 뭐야? 생략된 거지. 그럼 뭐야? 요 네 개 중에서 찾아주면 되잖아. 몇 번에 걸려?
3
그지? 3-1에 걸리는 거야. 어디 생략됐어 그럼?
아, 그 discovered.
그지? 요 bugs 뒤에. 그지? 여기에 생략이 된 거야. 뭐라고 생략이 된 거야 여기에?
Which were.
그지? 여기에 생략된 게 which bugs니까 아, 뭐 were도 상관없고 is만 안 쓰면 돼. 여기가 복수니까 are를 써줘야 되겠네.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문장 연결사 one이 되면서 저 discovered는 알고 봤더니 뭐야? 동사가 아니었어. 실제로 뭐야? 그냥 과거 분사였던 거지. 그러면 요 are하고 요 discovered 요 두 개가 만나서 하나의 동사를 이룬 거지. 즉 뭔 말이야? are discovered 이렇게 하나의 동사가 되는 거야. 그잖아. 자, 그러면 해석해 볼까? 자, sometimes 가끔씩 cheat code는 그지? 의도하지 않은 오류이다. which 즉 이 문장은 뭐야? 얘가 본동사니까 얘를 기준으로 왼쪽은 주어, 오른쪽은 뭐야? 주격 보어야. 근데 주격 보어를 꾸미는 관계사가 붙어버린 거지. 가끔씩 cheat code라는 것은 unintentional, 의도하지 않은 오류이다. which 어떤 오류냐면 are discovered 발견된 by 무엇에 의해서? gamers에 의해서. 됐지? 찾아낼 수 있어야 돼. 이렇게만 그대로 잡자고 하면 되지. 그러니까 이건 실제로 근데 결국 수업 영어에서는 이게 제일 마지막이야. 선생님이 독해 질문을 받다 보면 마지막 질문이 이거 애들이 다. 간단해, 모든 문장은. 왜? 동사를 기준으로 왼쪽은 주어, 오른쪽은 목적 아니면 보어니까. 근데 그 공식이 깨져버린다고. 즉 눈에 보이면 독해는 다 잘해, 누구나 마지막 되면. 근데 문제는 뭐야? 눈에 안 보이는 게 문제인 거지. 이해되지? 이거 한번 생각해봐. 선생님이 시골에 가면 여기서부터 내가 말했잖아, 항상. 이렇게 돌다리가 있는데 낮에는 여기가 딱 한 걸음씩 갈 수 있게 돼 있다고. 근데 낮에는 누구나 가. 근데 밤에는 나는 못 가는데 우리 할머니는 간다니까. 왜? 우리 할머니는 이걸 안 보고도 그 보폭이 이미 몸에 배 있는 거야. 근데 나는 눈에 보이면 걸어갈 수 있는데 눈에 안 보이면 못 간다고. 이해되지? 문장 연결사의 생략도 그런 거야. 눈에 보이면 된다고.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여기 있는 문장들을 문장 연결사를 생략한 형태로 주잖아? 그럼 애들이 그 독해에 대한 구조 분석력이 50%밖에 안 나와. 근데 이걸 만약에 내가 답을 다시 다 써서 자, 여기에 대시 있고, 자, 여기에 대시 있고, 여기에는 which are가 생략됐어 이렇게 주잖아? 그럼 독해 정확도가 90%가 나와버린다고. 40% 차이가 나버린다고. 뭔 말인지 알겠지? 왜냐면 해석하는 건 이거밖에 없잖아. 자, 4번.
동사 몇 개?
두 개.
두 개. 뭐 뭐?
Was wanted.
Was하고 wanted. 자, 그럼 뭐야? 당연히 본동사를 먼저 찾으라고 무조건. 왜? 본동사를 기준으로 문장은 구성이 되는 거니까. 본동사는 뭐야?
Was.
그지? 이게 본동사야. 그럼 얘는 뭐야? 보조동사겠네. 즉 보조동사 one. 근데 문제 동그라미 one이 없잖아. 그 말은 뭔 말이야? 생략. 그냥 이게 다라니까. 그것만 찾아주면 돼. 근데 이제 이걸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본능적으로 걸리게 돼 있다고. 자, 좀 전에도 아까 뭐야? 다시 한번 봐보면 앞에 뭐가 나왔어? 명사가 나왔잖아. 앞에 명사. 뒤에 형용사나 분사가 나와야 되는데 과거 분사가 나왔잖아. 그럼 정확하게 3-1 틀에 걸리게 돼 있다고. 이해되지? 계속 이 틀을 걸어주라고. 자, 4번도 역시 마찬가지야. 그리고 실제로는 여기에 and가 생략이 돼 있는 거야. 실제로는. 키가 크고 피부가 까만 잘생긴 남자. 자, 그럼 본동사를 기준으로 자, 나의 마음속에서 그는 왼쪽은 주어, 오른쪽은 목적어 아니면 보어니까 여기선 보어가 되는 거지. 나의 마음속에서 그는 키 크고 피부가 까만 잘생긴 사람이었다. 이렇게 되겠네. 자, 봐봐. 근데 이제 문제는 뭐야? 여기서 해석이 멈춰버리잖아. 어색해진다고. 자, 그러면 분명히 wanted를 통해서 우리는 뭘 알 수 있어? 문장 연결사 하나가 생략돼 있는 거야. 그지? 뭐야? 네 개 중에서. 3-2지. 즉, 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을 불러낸 거잖아. 그럼 요 틀에, 자, 어디에 생략돼 있어? 그지? 여기에 뭐가 생략된 거야? whom이 생략된 거지. 그렇잖아. 그러면 이제 완전 해석이 간단해진 거야. 좀 전하고 달리. 얘가 들어옴으로써 해석이 너무 편하잖아. 자, 관계사 해석 어떻게 하면 된다 했어? 어떤 명사냐면 이렇게 하면 된다 했잖아. 자, 나의 마음속에서 그는 키가 크고 피부가 까만 잘생긴 사람이다. Whom, 어떤 잘생긴 사람이냐면 내가 원했던 무엇을? 나를 사랑해 주기를. 이게 있음으로써 독해가 간단해져. 해석이 여기서 다 끊어지잖아. 깨끗하게. 이게 중요한 거라고. 세상에 긴 문장은 없어. 문장 연결사를 기준으로 끊어주면 모든 문장은 다 짧게 돼 있어. 근데 그 문장 연결사가 숨어버리니까 힘들어진 거지. 이게 나타남으로써 독해가 여기서 다 끊어지잖아. 어떤 handsome man이냐면 내가 원했던, 나를 사랑해 줄 것을 원했던 그 잘생긴 사람 이렇게 되겠지. 됐지? 자, 그 틀에다만 그대로 걷어주면 되겠네. 자, 5번. 동사 몇 개? 그지? 요런 문장이 좋은 문장이야. 이제 실제로 시험에 들어가면 모든 문장은 동사가 4개, 3개 이상 있는 문장을 주로 답의 근거로 만든다고. 이건 분석이 된 거야. 실제로 시험 문제를 갖다가 해설 강의하면서 그 답에 근거되는 문장을 고르면 그 문장은 최근 대부분 길어.
즉 문장이 길다는 건 뭐야? 해석이 잘 안 되겠지, 구조 분석이. 그러니까 그런 문장을 답의 근거로 줘버린다고. 이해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데 문장이 이렇게 뭐 8개가 있어. 답은 3번이야. 근데 답의 근거가 요 문장인데 요 문장이 되게 길다고, 예를 들면. 자, 문장이 길다는 말은 뭐야? 문장 연결사가 많다는 말이야. 문장 연결사가 많다는 말은 뭐야? 동사가 많다는 말인 거지. 즉 마침표를 찍어야 되는데 마침표를 안 찍고 문장 연결사를 넣어버린 거야. 그러면 길어지겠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석하면 돼? 문장 연결사를 마침표처럼만 딱딱 끊어주면 되겠지. 그럼 아까 이 문장도 여기서 탁 끊어진다고, 실제로는. 이해되지, 뭔 말인지. 그게 엄청 중요한 거지. 그러면 실제 이 문장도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서 탁 끊어지는 거고. 이 문장도 슉 여기서 탁 끊어지는 거고. 이게 중요한 거지. 이 문장도 여기서 탁 끊어지는 거고. 이렇게 끊어진다고 생각해봐. 문장이 길 수가 없다니까, 절대. 그러면 실제로 이 문장도 얼핏 보면 길어 보이지만 뭐야? 툭, 툭 끊어지게 돼 있다고. 그러면 이 지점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문장 연결사의 생략이 툭툭 나와야 된다고. 근데 원래 여기에 있으면 편하지. 그러니까 그게 어려운 거지. 없어졌으니까. 자, 우선 자, 본동사는 뭐야? is지. 그리고 여기 있는 문장은 선생님이 좀 비유적인 문장을 많이 갖다 놨어. 그래야 해석이 잘 안 되니까 못 찾으니까. 쉬운 문장은 다 찾아버리니까. 어차피 챕터 12에서 연습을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좀 문장이 좀 비유적인 문장들. 그래서 의미가 와닿지 않게 만들어 놓은 걸 많이 넣었다고, 일부러. 자, 그러면 얘하고 얘는 보조동사라는 거잖아, 이 말로는. 자, 얘는 보조동사 1, 얘는 보조동사 2. 따라서 뭐가 필요해? 우리는 문장 연결사 두 개가 필요하네. 그지? 문장 연결사 두 개가 필요해. 자, 그러면 우선 얘는 본동사니까 어차피 필요한 거고, 본동사를 기준으로 왼쪽은 주어, 오른쪽은 목적어나 보어, 주격 보어 된 거고. 자, 그러면 이 문장에서는 adopt를 만들어낸 애가 있을 거 아니야. 우리가 편의상 걔를 엄마라고 부르자고, 문장 연결사를. 얘 엄마는 누구야? 요 네 개 중에 뭐야? 문장 연결사 생략. 3-2지? 자, 그러면 어디에 뭐가 생략된 거야?
Attitude나
그지? 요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된 거네. 그러면 해석이 여기서 탁 끊어지겠지. 그럼 봐봐, 엄청 편하지. 도덕이라는 것은 단순한 태도이다. which, 어떤 태도냐면 이렇게 들어가면 되잖아. 무조건 2번, 3번은 어떤 명사냐면 이렇게 들어가면 되니까, 관계사는. 어떤 태도냐면 우리가 채택한 무엇을 향해서? 사람들을 향해서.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 뭐가 생략돼 있겠네. 뭐야? 어? 그지? 이번에는 whom이야. 그러니까 여기도 3-2고 여기도 3-2인데 여기는 선행사가 사람이 아니니까 which. 여기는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whom 이렇게만 넣어주면 되지. 둘 다 3-2번에 걸리겠지. 자, 3-2번이 걸리면 어떻게 해야 돼? 앞에 명사가 있고 뒷문장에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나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가 비어야 되잖아. 봐보자. 여기서는 adopt의 목적어 자리가 비었네.
그러니까 타동사는 쉽게 말하면 뭐야? 뒤에 무조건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 애. 을! 이게 필요하다. 을. 자, 봐봐. 내가 너한테 adopt. 야, 채택해라. 그럼 네가 나한테 무엇을요? 이럴 거 아니야. 그럼 타동사라고. 그잖아. 야, 가져와라. 그럼 네가 나한테 무엇을요? 이럴 거 아니야. 그럼 타동사지. 내가 너한테 먹어라. 무엇을요? 타동사지. 근데 내가 너한테 잠자라. 근데 무엇을요? 이건 이상하잖아. 따라서 sleep은 타동사가 아니지. 그럼 내가 너한테 자, 누워라. 그건 타동사가 아니야. 을이 필요 없으니까. 이해되지, 뭔 말인지? 오케이. 자, 그러면 타동사의 뒷자리가 비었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오겠지. 왜? 앞에 명사가 있고 뒷문장에 목적어의 뒷자리가 비었으니까. 자, 얘도 봐볼까? 앞에 명사가 있고 뒷문장에 dislike의 목적 없잖아. dislike. 싫어해라. 그럼 네가 나한테 무엇을요? 이럴 거 아니야. 그럼 얘는 타동사지. 뭔 말인지 알겠어? 요렇게만 찾아가면 되는 거라. 자, 그러면 자, 너무너무 간단한 거야. 이건 하루에 5개 이상 할 필요가 없어. 절대로. 두 개만 해도 돼, 어떨 때는. 어쩔 때는 하나만 해도 된다고, 예를 들면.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가장 좋은 방법은 뭐야? 그러니까 이건 내가 봤을 때 이 강의는, 그러니까 선생님 강의는 기본적으로 문제풀이나 이런 건 하나하고 동영상 보고 하나하고 동영상 보고 이게 제일 좋아. 그 대신 중요한 건 뭐야? 예를 들면 아까 네가 2번을 예를 틀렸잖아. 근데 틀렸는데 여기서 어, 틀렸네, 빨간 펜으로 표시해놓고 바로 일로 가면 실력이 늘지가 않는다고. 그걸 복습을 해야 돼, 여기서 멈춰서. 그래서 이 문장이 완전히 처음에 그러면 봐봐. 이 문장은 니한테 자, 1번은 니한테 동그라미잖아. 예를 들면 확실히 아는 문장이었잖아. 그럼 뭐야? 바로 패스. 왜? 네가 남긴 연필 자국하고 내가 해설해 주는 게 똑같잖아, 표시가. 그럼 패스. 근데 2번은 뭐야? 네가 남긴 연필 자국하고 내가 해준 게 다르잖아. 그럼 빨간 펜이 남았을 거 아니야. 그럼 분명히 이건 뭐야? 모르거나 좀 헷갈렸거나 둘 중에 하나겠지. 그러면 이걸 공부를 해야 된다고. 그래 놓고 2번이 동그라미의 느낌이 날 때까지 공부를 하라고. 그래서 아, 2번은 이제 내가 완벽하다. 그러면 그 다음에 3번 넘어가라고. 뭐면 되지? 이렇게만 하면 무조건 느는 거지, 실제로. 따라서 선생님 문제풀이나 모든 동영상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커리가 있잖아. 그럼 뭐야? 1등급에는 이쪽에서 더 들을 필요가 없다고. 2등급에는 이쯤에서 더 들을 필요가 없는 거지. 3등급에는 더 들을 필요가 없는 거지. 4등 이해되지, 뭔 말인지. 오케이? 그러니까 선생님 문제풀이가 100개가 있다 다 들을 필요가 없다고. 또는 예문이 100개가 있다고 다 들을 필요가 없다고. 네가 제대로 하면 10개, 20개에서도 끝날 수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